안녕하세요. 인생리포트입니다. 일월 삼일 일요일 영상 녹화 시작하겠습니다. 지수 <laughs> 아주 좋죠? 음, 코스피, 코스닥 둘 다 좋습니다. 수급은 조금 불안정한데 지금 삼성전자가 미쳐 날뛰고 있어가지고 너무 좋은 상황입니다. 어, 목요일 시장 강했던 종목들 좀 살펴보면 삼성전자 되게 강했고 <laughs> 음, 팔만 원 이 호가를 계속 지켜보고 있었는데 아, 뚫릴 것 같긴 했는데 그래서 저는 <laughs> 이 디비하이텍으로 눈을 좀 돌렸는데 어, 생각보다 안 나오더라고요, 슈팅이. 그래서 비중이 좀 컸어가지고 정리 좀 아프게 됐고, 뭐 삼성전자 따라서 뭐 네패스, 네패스 아크, 반도체 녀석들도 강했고, 그 외에 뭐 삼성 또 관련된 지분 관련된 녀석이죠. 아남전자는 아침에 꽤 강했고, 아침에 이 자리 먹었는데 음, 그 뒤에 건 못 먹어서 조금 아쉽고, 뭐 신규주도 되게 강했죠. 하나기술, 석경에이티, 엔젠바이오, 명신산업 다 지금 뭐 쉽게 죽진 않아요, 되게. <laughs> 그리고 현대바이오도 생각보다 반등이 세게 나와가지고 저 이거 끄적대고 그 후는 하나도 건드리지 못하겠더라고요. 음, 그 외에 지금 장 막판에 그 뭐 엘지랑 인도 뭐 십 조짜리 계약했다고 해서 관련된 애들, 뭐 신성델타테크, 나라엠앤디 되게 강했죠. 너무 막 막판에 훅훅훅 가더라고요. 뭐 박셀바이오 매매했던 것 좀 살펴보면 박셀바이오 어, 무상증자 배, 권리락이 있었는데 아, 상한가 사실 갈 거라고 예측은 했어가지고 <laughs> 시가 베팅한 건데 음, 시가 깨는 거는 좀 싫어가지고 잘랐는데 결국 가더라고요. 그 이후에 뭐 좀 깨고 흐지부지 하다가 막판에 일단 보내놓긴 했어요. 그랬고 지트리비엔티, 아, 지트리비엔티는 <laughs> 종가 베팅했던 건데, 오우, 시간에 그때 방송에 밀리는 거 같이 봤는데, 어, 시가 똑같이 밀리고 시작하고 쭉 밀리더라고요. 뭐 주봉상 저항대 많아가지고 그랬던 게 아닐까. 왜 이렇게 이렇게 쭉 밀리기도 <laughs> 참 쉽진 않은데, 음, 그랬고 삼 기. 삼 기도 그 애플카 관련주였던 것 같은데, 어쨌거나 저 여기 시가 돌파할 때 봐가지고 흐름 좋아서 홀딩하고 오천 원 부근에서 대충 정리하고 끝났고, 디비아이텍 때문에 연말에 마이너스로 끝이 나버렸네요. 음, 시간에, 아, 그 영국 아스트라제네카 에프디에이 승인이 났죠. 그래서 오르고 있고, 그래도 지금은 이거 재료 다 희석된 것 같고, 지금 비트코인이 삼, 업비트 기준으로 삼천팔백만 원이어가지고, 아, 내일 위지트가 좀 치고 나오지 않을까. 우리 기술 투자, 그리고 에스비아이 뭐 이런 애들 있고, 내일 관심 종목 좀 살펴보면, 음, 그 제이피모건 녀석들은 약간 조정받아 있고, 내일은 하나기술 좋고, 석경에이티 좋고, 신성델타테크 만원대 좀 싫긴 한데 너무 강하게 팍팍팍 들어가가지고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